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여기 저에게서 듣고는 이제 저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어, 일 장 일 절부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가 손으로 만진 바라. 요한일서를 우리가 읽을 때는 요한복음을 항상 같이 봐야 됩니다. 요한복음을 요한일서가 설명하고 있고 요한일서를 요한복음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렇게 시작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리고 밑에 좀 내려가 보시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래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여기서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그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은. 근데 이분이 이제 오신 거죠. 사람이 돼서. 그 사람이 돼서 오신 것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그러니까 사람이 되어 오시지 않았으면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이 되어 오셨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고, 그분을 우리가 눈으로 봤고, 그분에 대해서 그분을 주목하고 우리가 그분을 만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절에 다시 얘기합니다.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자니라. 이게 성경과 그 다른 종교, 다른 여러 종교들과 그 철학의 차이가 있, 다른 철학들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가 뭐냐면은 그 다른 종교들과 철학, 철학자들의 이야기는 깊이, 사람이 이제 깊이 명상을 하는 거예요. 깊이 생각을 해봅니다. 그 삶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그래서 깊이 생각하고 자기들이 이제 추론했던 것, 조심스럽게 추론했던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른 종교들과 철학의 가르침들은 사람들의 그 깊은 꼬에서 나오는 결론들을 얘기한 겁니다. 아, 인생은 이런 것이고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하고 이렇게 살면 고통스럽고 이렇게 살면 행복합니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 얘기들이 이제 사람들의 깊은 생각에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그냥 머릿속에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을 막 얘기를 하면 그건 이제 그냥 종교나 철학으로 남지 않습니다. 그런 얘기들은. 그런 얘기들은 종교나 철학으로 남지 않는데 어떤 이제 생각을 깊이 하는 사람들이 어, 세상과 인생에 대해서 깊이 이제 명상을 하고 숙고를 하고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면 이제 그게 이제 여러 종교와 철학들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이 기독교는 어떤 거냐면은 기독교는 성경에서 이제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썼죠. 육십육 권입니다. 그 수없이 수많은 다른 저자들이 거의 한 이천 년에 걸쳐서 이제 이 성경이라는 책을 썼는데, 이 성경은 어떤 사람들이 깊이 생각을 해서 하나님, 뭐 신에 대해서, 그리고 삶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행복에 대해서 자기들이 이제 생각한 바를 얘기한 게 아니고, 여기 잘 보시면은 계속 반복이 되죠. 이 표현이. 일 장 일 절부터 다시 보시면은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깊이 상고한 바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여 우리 손으로 만졌다. 그 다음 이 절에도 보시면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증거한다라는 표현이 이제 어떤 표현이냐면은 그 증인이죠. 증인. 목격한 것을 얘기하는 게 증거입니다. 목격한 것을 얘기하는 것. 그러니까 자기가 깊이 생각한 바를 얘기하면 그건 증거가 아니죠. 그냥 자기의 깊은 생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 증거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그러니까 성경은 이제 외부에, 우리 외부에 객관적으로 일어난 사실, 역사 속에서 일어난 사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다른 종교나 철학은 그 사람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종교나 철학들은 주관적인 겁니다. 자기 내면에서, 사람의 내면에서 뭔가 일어나는 생각들을 잘 논리적으로 정돈을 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성경을 잘 보시면 성경은 그 사람의 마음 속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밖에서, 사람의 마음 밖에서 일어난 일을 증거를 하는 겁니다. 역사 속에서 구체적인 어떤 시점과 구체적인 어떤 장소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그 일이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잘 보시면 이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성경은 객관적인 겁니다. 사실인 거예요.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이 기독교에 대해서 이제 잘못 얘기할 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 우리가 사람이 어떻게 평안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 것인가? 어떤 안정된 심, 심리로 세상을 살 것인가? 어떻게 하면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불안을 버-, 불안에서, 불안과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이 질문을 가지고 성경을 보기 시작하면은 그건 이제 사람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성경은 애초에 처음부터 사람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답을 전하는 게 목적이 아니었어요. 성경은 사람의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현상, 심리적인 현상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고 사람의 마음 밖에서, 역사 속에서 객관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 결국에 사람의 마음의 문제까지 얘기를 하죠. 근데 이 사람의 마음의 문제는 반드시 사람 마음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이 구체적인 역사 속에서 구체적인 장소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을 가지고서 사람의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심리적인 관념이 아닙니다. 마음의 관념이 아니에요. 어떤 논리 체계가 아닙니다. 이 땅에 실제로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곳에 중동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어떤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자라났어요. 삼십 년 동안. 삼십 세 때부터 어떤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른세 살에 십자가에서 로마의, 로마의 법에 의해서 처형을 당했어요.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이게. 그리고 지금 이 사도 요한은 실제로 일어난 사람, 실제로 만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내가 인생을 상고해 보니, 우주 만물에 대해서 깊이 명상해 보니, 묵상해 보니, 숙고해 보니 인생은 이런 것이고 신은 이런 존재고 이런 얘기들을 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일 장 일 절 다시 보시면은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그리고 우리가 이 절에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우리가 깊이 생각한 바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라고 말하고 있지 않고 우리가 보고 본 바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다음 삼 절도 보시죠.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한다. 보고 들은 바를. 이게 성경에서 성경을 기록했던 모든 사람들에게서 가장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우리는 철학자이고 우리는 종교 지도자이고 어떤 종교적인 진리를 아는 사람들로서 우리가 깊이 상고한 바를 당신들에게 얘기합니다 라고 얘기하지 않고 보고 들은 바를 전합니다. 우리는 철학자가 아니고 종교 지도자가 아니고 우리는 증인입니다. 증인.